뒤태가 예뻐지는 요가 동작 중에 이제 첫 번째 동작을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 첫 번째 동작은 우리 등 라인을 굉장히 매끄럽고 예쁘게 정돈시켜줌과 동시에 복부의 힘까지 자극시켜주는 동작입니다. 이 동작을 하실 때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제가 따로 허리가 아픈 분들을 위한 동작을 알려드릴 테니까 처음에는 따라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보시다가 허리 아픈 분들을 위한 동작을 나올 때 그때 따라하시면 됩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일단 무릎을 구부려서 매트에 이렇게 무릎을 꿇고 서주실 거예요. 그리고 다리의 넓이를 골반 넓이 정도로 벌려주시고요. 자, 손을 아래쪽으로 내려주신 상태에서 우리 왼손부터 오른쪽 옆구리를 이렇게 감싸 잡아줍니다. 자, 그리고 아랫배에 힘을 살짝 주시면서 꼬리뼈가 이렇게 뒤쪽으로 빠져있지 않도록 꼬리뼈 쪽을 안쪽으로 말아서 복부에 힘을 살짝 말아서 줘주실게요. 자, 지금 이 상태에서 상체를 뒤쪽으로 쭉 밀어주실 건데 상체를 뒤쪽으로 넘어갈 때도 계속 꼬리뼈가 이렇게 이탈하지 않도록 말아놓은 상태에서 지나갈 수 있도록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동작에서 허리를 다치지 않고 자극을 확실하게 주실 수 있어요. 자, 왼손부터 오른쪽 옆구리에 손을 짚고 들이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오른손을 드러내시면서 그대로 상체를 뒤쪽으로 쭉 밀어내주십니다. 자, 내쉬는 호흡에 다시 돌아오셔서 이번엔 반대쪽 마시면서 뒤로 내쉬면서 천천히 올라오세요. 자, 지금 되게 조금밖에 안 내려간 것 같고 이게 뭐 힘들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막상 해보면 허벅지에도 힘이 들어가고 복부에도 힘이 들어가고 몸 전체에 힘이 들어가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자, 한 손씩 다시 해볼게요. 왼손으로 오른쪽 옆구리 짚고 마시면서 뒤로 갔다가 내쉬면서 올라오시고요. 이번에 반대쪽 마시면서 뒤로 갔다가 내쉬면서 올라오세요. 자, 이거 하실 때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은 그냥 양손을 허리 뒤쪽에 짚어서 마시면서 복부 힘으로 내려갔다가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와 복부 힘으로 그대로 올라오고 두 번 더 해볼게요. 허리 짚고 마시면서 힘 주시면서 내려갔다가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다시 올라오고 다시 한번 마시는 호흡에 복부 힘주시고요. 엉덩이 힘주고 괄약근 조여내면서 내려갔다가 내쉬면서 올라오시면 돼요. 자, 이렇게 웜업으로 허리 아프신 분들은 짚고 괜찮으신 분들은 한 손씩 그냥 해주시면서 좌우 왕복하셔서 한 3회 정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양손을 모두 다 들어서 마시는 호흡에 들어갔다가 내쉬는 호흡에 다시 올라오시면서 바로 숙여놓고 양손으로 발 뒤꿈치를 감싸 잡아주시고요. 등을 둥그렇게 말아내며 시선은 아래쪽을 바라봐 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해볼게요. 들이마시는 호흡, 깊게 내쉬는 숨 잡아서 둥그렇게 후. 다시 마시면서 up, 내쉬는 호흡에 다시 둥그렇게 말아내서 쭉 늘려내세요. 자, 남성분들이나 아니면은 몸이 많이 굳어있는 분들은 이렇게 발 뒤꿈치를 잡는 게 잘 안 되실 수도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내려오셔서 그냥 엉덩이 쪽을 잡고 이렇게 등 쪽을 말아주시기만 해도 괜찮아요. 엉덩이나 허벅지 쪽 잡고 당기면서 우리 등 쪽을 천장 쪽으로 밀어내고 꼬리뼈는 둥그렇게 이렇게 말아내시기만 해도 괜찮아요. 마지막 한 번 더 마시는 호흡 내쉬면서 자, 다 됐으면 바로 손바닥을 짚고 아기 자세에서 잠시 휴식하셨다가 등을 둥그렇게 말아내시면서 올라오시면 됩니다.